안녕하세요. 김수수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 사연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은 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꿈에서 사촌형과 대추씨를 주고받는 장면이 나왔다고 하는데요. 이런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? 이 꿈을 두 가지 방식으로 해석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, 사촌형이 대추씨를 당신에게 준 경우, 이는 사촌형이 당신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나 책임, 혹은 중요한 소식을 전해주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. 씨앗이 새로운 시작이나 생명을 상징하는 만큼 임신이나 축하할 일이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로, 당신이 대추씨를 사촌형에게 준 경우, 이는 당신이 사촌형에게 중요한 역할이나 기회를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반영된 것입니다. 역시 임신이나 기쁜 소식이 있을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이 꿈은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서로에게 상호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무의식을 보여줍니다. 더 나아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는 꿈일 수 있습니다.